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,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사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두산중공업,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산중공업은 오늘 플러스 오 점 칠육 퍼센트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, 현재 주가는, 어, 만 사천칠백 원입니다. 자, 뭐 두산중공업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. 두산중공업 어제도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린 이제 종목이고, 뭐 계속적으로 제가 리뷰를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이제 우리가 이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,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각각 만 사천오십 원대, 그리고 이제 만 천팔백 원대를 봤는데, 어, 아쉽게도 이, 이 차 매수가까지는 이제 빠지지 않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레벨보다 조금 더 빠진 레벨에서 한 만 삼천 원대에서 이제, 어, 적극적으로 지지가 나와주면서 가격이 이제 올라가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, 현재는 이제 플러스 구간으로 지금 돌아선 그런 이제 모습으로 확인이 되죠. 그래서 두산중공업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이제 확실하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만 칠천육백오십 원대까지 리세스를 이제 충분히 한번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이, 어, 될 것 같네요. 이제 두산중공업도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이 종목도 정말 오랫동안 이제 많이 빠진 종목이고, 최근에 들어서 이제 상승에 대한 그런 이제 시그널 저점을 잡고, 그리고 칠월 달과 그리고 이제 팔월 달에 확실하게 상승에 대한 캔들이 양봉이 떠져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정 한번 진행이 되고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진행이 됐다가 만 칠천육백오십 원대에서 이제 저항받고 가격이 빠지게 됐는데, 우리가 십이월 달에 조정이 되고, 어, 제가 대-, 제가 생각했었던 그림은 이제 일월 달에도 조금 더 빠져주면서, 어, 한 만 팔천, 아, 만 천팔백 원대까지 가격이 빠졌다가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생각을 했는데, 뭐 아쉽게도 이 차 레벨까지는 빠지지 않고 일 차 매수만 진행이 되고, 그리고 바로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. 어, 그래서 두산중공업과 저는 꾸준히 이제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만 칠천육백오십 원대에서 retest 받고 가격이 살짝 빠졌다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거나, 아니면은 강하게 돌파하면서 진행이 되거나 둘 중 한 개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찌됐든 간에 방향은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두산중공업은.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이 종목도 제가, 어, 꾸준히 이제 홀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이것도 이제 상승 트렌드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도 제가 뭐 맨날 첫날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맨날 똑같은 이야기 해드리고 있는데 뭐 관점에 대한 변화가 없기 때문이죠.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은 제가 그 차티스트로서 제가 어 캔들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을 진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처음에 제가 작도를 이제 하게 되면은 웬만하면 관점을 잘 바꾸지 않죠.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이제 바가 맨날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관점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뭐 중공업 관련해서는 뭐 제가 이제 삼성중공업도 뭐 계속적으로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, 이 종목도 이제 제가 사천구백육십 원 이런 이제 레벨에 이제 매수 진행을 해서 뭐 계속적으로 가격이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고, 그 다음에 한국조선의 현대중공업도 뭐 계속적으로 지금 우리가 average 평균 프라이스가 이제 팔만 사천 원대고 가격 잘 올라와서 이제 일 차 매도 레벨, 이 차 매도 레벨 진행이 됐고, 최근에 자, 다시 이제 십만 육천 원대 매수해서 오늘 또 가격이 상당히 또 많이 오른 그런 이제 종목이죠. 그래서 중공업 쪽 세 개 다 진행이 다 잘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종목들도 잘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요 정도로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매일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 드리고 있고, 어 그리고 제가 멤버십 관련해서 제가 십이월 십팔일부터 진행을 또 이제 해 드리고 있는데, 제가 어 멤버십 관련해서 종목 이제 세 가지 군으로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. 멤버십 이제 only 해서 이제 low risk high profit, 그리고 buy for next year, 그리고 bullish trend stock, 이렇게 또 세 가지 어 군으로 한 열 가지 종목을 제가 또 따로 올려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이제 한 이십팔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상씩 전부 다 이제 수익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어 이런 이제 멤버십 이제 그 영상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산중공업 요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